가서 오늘 설교를 위해서 문신을 했습니다. 멋지죠? 그 교회에 올 때 이렇게 운전하면서 팔을 이렇게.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이거 하나면 이런 제목이죠. 청소년 시기에 가장 민감한 것이 있어요. 뭘까요? 청소년 시기 가장 민감한 것. 이거에 좀 민감해. 여러분 청소년이니까 이거에 민감해. 뭐요? 술? 아, 살. 아, 죄송해요. 제가 살, 살에 민감해요. 살은 저도 민감해요. 결혼 전과 결혼 후에 살이 달라졌죠. 결이 달라졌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가장 민감한 거 여러 가지 많이 있죠. 뭐 이성 문제도 그렇고 살도 그렇고 뭐 학업도 그렇고 미래에 대한 불안도 그렇고 그렇지만 눈에 보이는 가장 민감한 거는 지금 여러분 손에 쥐고 있는, 고개를 숙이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거예요. 핸드폰이죠. 어, 핸드폰에 엄청 민감합니다. 핸드폰 여러분 뺏으면요, 여러분 굉장히 마음도 뺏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핸드폰 하고 있다가 하지 말라 그러면 여러분들 모든 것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민감한 시기가 바로 여러분들 시기예요. 그런데 청소년뿐만 아니라 사실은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핸드폰은 참으로 민감해요. 너무 민감하죠. 왜냐하면 핸드폰이 생활의 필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거 없으면 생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민감하죠. 특별히 그래서 더 최신 핸드폰, 더 좋은 핸드폰을 가진 사람을 우리는 어떤 눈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오, 최신 핸드폰, 이제 아이폰 십사가 나온대요. 어, 최신 핸드폰 샀어요. 그러면 와, 핸드폰, 더 좋은 핸드폰을 가진 사람, 더 최신 핸드폰을 소지한 사람이 뭔가 시대에 뒤처지지 않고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해요. 좋은 핸드폰, 새 핸드폰, 최신 핸드폰 쓰면 말이죠. 여기에 아주 따끈따끈한 최신 핸드폰이 있다라고 칩시다. 이 핸드폰이 사람들이 우와, 한번 해볼까요? 사람들이 이걸 보고 우아할 정도로 따끈따끈한 최신형 핸드폰, 엄청난 핸드폰이 지금 여기 있어요. 그런데 이 핸드폰이 켜지지 않는다면, 배터리가 없다면 과연 이 핸드폰 쓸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쓸모가 없죠. 켜지지 않는 최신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시대를 앞서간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우와 할까요? 못할까요? 못하겠죠. 야, 나 최신 핸드폰이야. 그래? 봤는데 켜지질 않아. 배터리가 나갔나 봐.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뭐야 저 뭐야 <laughs> 뭐야 쟤 뭐야 라고 하면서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는 게 지금 예수님의 눈빛이에요. 오늘 본문이에요. 오늘 나타나는 예수님의 반응이 딱 이와 같아요. 배터리가 없어서 켜지지 않는 최신의 핸드폰을 들고 막 자랑을 하는 그런 꼴불견인 이 사람을 바라보는 그런 눈빛이 지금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눈빛이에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바라보는 눈빛이에요. 우리는요, 흔히 믿음이 좋다, 와, 쟤 진짜 믿음이 좋은 것 같아. 교회에서 어른들이 아, 쟤는 참 믿음이 좋은 애야. 아, 여러분들이 아, 저 선생님 진짜 믿음이 좋은 것 같아. 와, 저 집사님 진짜 믿음이 좋은 것 같아. 와, 저 권사님, 와, 믿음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와, 저 장로님 믿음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정말 믿음이 좋아 보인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떤 모습들이 떠오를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주위의 친구들의 여기서 믿음이 좋다라고 했을 때 어, 어떤 모습들이 떠오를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많죠. 교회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일 년 오십이 주 오십이 번, 오십삼 번을 빠지지 않고 나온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이 좋다 할 수 있게 얘기하죠. 그리고 더군다나 열 시 삼십 분 예배는 열 시까지 온다. 와, 대박이죠. 삼십 분 뻘쭘한데 혼자 기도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거지. 그리고 예배 시간에 왔는데 와서 혼자 기도로 시작하고 와서 찬양을 할 때 막 두 손 들고 찬양하고 막 아까 전사님 뛰듯이 뛰면 찬양하고 그러면 와, 믿음 좋다. 오늘 부장님 부관님 막 뛰면서 찬양했는데 와, 믿음 좋다. 와, 역시 부장님 부관님 보니까 믿음 진짜 좋은 것 같아. 전사님 진짜 와, 저 몸에도 와, 믿음 좋은 것 같아. 이런 거죠. 수련회 우리가 가면 수련회에서도 막 눈물 흘리면서 콧물 막 눈물 막 흘리는데 막 눈치 보여서 닦을 수도 없고 막 질질 흘리면서 아무도 안 보이는데 닦고 다 두 손 잡고 서로 기도합시다. 눈물 흘리면서 막 기도하고 신나게 막 찬양하고 헌금 막 진짜 내고 막 십일조 빠지지 않고 내고 감사헌금 뭐 감사할 때마다 헌금 막 내고 하는 사람들, 친구들 막 교회 야 교회 오자 막 얘기하는 사람들 보고 우리는 흔히 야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죠. 성경에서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는데 그 사람 누굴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알려주신 율법을 완벽하게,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당시에는요, 나라의 국가의 법이라는 게 막 이렇게 정해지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왕국의 왕의 말이 곧 법이었어요. 길 가다가 어 저건 아닌 것 같아, 사람들 저렇게 걸으면 안 될 것 같아, 다르게 걸으라 그래. 그게 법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황제의 말이 법이었어요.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하나님 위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곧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였냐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가르친 법 가르치고 그리고 그대로 잘 따라서 행동하려고 노력했었던 그 사람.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 누가 봐도 아, 하나님 진짜 잘 믿는 것 같아. 와, 이 정도면 진짜 하나님 인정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 박수치면서 존경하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였냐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믿음의 좋은 사람의 모습의 끝판왕 누구요? 바리새인이었죠. 그런데 그 바리새인에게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 말을 쉽게 우리들의 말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우, 이런 미친, 이렇게 말하면서 바리새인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탄식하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우리말로 와, 이런 미친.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 봤을 때 그 누구보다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한 번도 예배에 빠지지 않고 늦지도 않고 찬양할 때 손 들면서 찬양하고 신나는 찬양으로 막 춤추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는 정말 그런 척하면서 춤추면서 찬양했어요. 그리고 십일조나 감사헌금을 빼먹지 않고 했어요. 누가 봐도 흠이 없는 그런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누가요? 바리새인. 그런데 그들 안에는 진짜 중요한 것이 없었어요. 중심이요. 하나님이요. 그들이 그렇게 거룩하게 믿음 있는 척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그 안에는 믿음이 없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얘기한 걸 그들을 바라보면서 화 있을진저. 아오, 이런 미친, 왜 도대체 너네는 제대로 하지 않는 거야. 이거 하나 빼면 그 무엇도 하나님께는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너무 덥지 않나요?
전도사님이 오늘 설교를 위해서 문신을 했습니다. 멋지죠? 그 교회에 올 때, 교회 올 때 이렇게 운전하면서 팔을 이렇게. 문신한 사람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전도사님 문신해 가지고 왔어요. 사역자인데 문신을 했어요. 하나님에게는요, 우리의 겉모습이 어떠한지 중요하지 않아요. 문신이 하고 말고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요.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겉으로 얘가 문신을 이쪽에 했든 저쪽에 했든 온몸을 문신했든 문신하지 않았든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하나님의 시야에서는요, 겉모습이 어떠든지 상관이 없어요. 내가 양아치인지 상관없어요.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집합을 잘 알든지 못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겉모습이 아무리 잘생기고 예뻐도 혹은 못생겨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누가요? 하나님은요. 왜냐하면 하나님 지금 거기에 관심을 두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 성적이 어떤지, 내 친, 주위의 친구들이 어떠하든지, 왕따이든지 아니든지 전혀 상관없어요. 우리 집이 잘 살든지 못 살든지 하나님은 상관없어요. 우리 집이 평수가 막 넓든지 적든지 상관없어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요? 하나님은요. 이것은 배터리 없는 최신 핸드폰과도 같은 거예요. 겉으로 아무리 잘해도 그 중심에, 그 마음에 믿음이 없으면 끝나는 거예요. 최신형 핸드폰이라도 배터리가 없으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아주 좋은 그런 모습을 가졌더라도 그 안에 믿음이 없으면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이 싸웠습니다. 맞짱 떴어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얘기죠. 전도사님도 이, 이 다윗 이 이야기 너무 좋아해요. 골리앗은요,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거구였어요. 엄청난 창과 방패를 가진 그런 무기를 가진 장군이었어요. 싸움에 능했죠. 이에 비해서 다윗은요, 그냥 꼬마였습니다. 소년이었어요. 청소년. 다윗이 가진 것이라고는 뭐였냐면 돌멩이 다섯 개뿐이었습니다. 그 누가 봐도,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그 누가 봐도 겉으로는 골리앗이 당연히 이기는 거였어요. 잽도 안 되는 싸움이었어요. 그 누가 봐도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결국 돌멩이 다섯 개를 다 쓰지 않고 한 개만 쓰고도 다윗이 골리앗의 머리를 깨부셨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어요. 그 차이가 뭘까요? 겉으로는 골리앗이 이길 것 같은 싸움에서 이 엄청난 역전이 일어난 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싸움에 어색한 다윗과 싸움의 프로인 장군 골리앗이 단 한 번에 쓰러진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보잘것없는 작은 돌멩이 하나가 그 어떤 무기보다 강하게 보이는 그 창과 방패를 뚫어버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이거예요. 다윗에게는 배터리가 있었고 골리앗에게는 배터리가 없었어요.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그것만 보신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골리앗에게는 믿음이 없었어요. 만약 골리앗에게 믿음이 있었다면 골리앗이 있었, 이겼겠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딱 한 가지뿐이에요. 뭐예요? 믿음. 믿음이에요. 다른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한테는 전혀요. 한일도 중요하지 않아요. 다른 것들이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나예요. 눈에 보여지는 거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하나님이 아니라 나예요. 눈에 보여지는 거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은요, 나이고 우리 부모님이고 다른 어른들이고 세상이에요. 내가 보기에 좋은 거, 내가 보기에 더 편한 거, 내가 보기에 더 안정적인 거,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단일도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전능하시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해낸 창조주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자신의 계획 가운데 이끌어가고 계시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내 인생의, 내 삶의 주인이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눈에 보여지는 것에 너무 매달리면서 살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지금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내 안에 믿음이 있는지 믿음이 없는지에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전사님이 이 주 전부터 막 설교를 했죠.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의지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나 이제부터 하나님 믿어야지, 그럼 다윗처럼 막 이렇게 되겠지, 하나님 믿습니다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도대체 어떻게 믿음이 생기는지 믿음 시리즈 첫 번째부터 이야기했어요. 믿음은 내 의지로 믿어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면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겠다 해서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를 놓치지 마세요. 그 자리가 다윗이 골리앗 쓰러뜨렸던 그 믿음이, 다윗이 돌멩이 하나 하나로도 싸움에 능한 삼 미터짜리 장군 골리앗 쓰러뜨렸던 그 믿음의 시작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경험했었던 그 자리부터 시작된 거였어요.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세요. 많이 알면 알수록 그것에 대한 믿음이 생겨요. 알면 아는 만큼 믿어지게 되어져요. 성경을 보세요. 설교에 집중하시고 귀를 기울이세요. 그리고 수련회 자리에서 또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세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과 믿음을 보시는 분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잘하든 상관하지 않고 여러분들 사용하시고 여러분들 쓰세요. 수련회 자리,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전사님은 계속 수련을 준비하면서 더 많은 인원, 더 많은 사람이 왔으면 참 좋겠다 싶어요. 그래야 그런 수련의 분위기가 되니까. 근데 너무 제가 그 숫자와 눈에 보여지는 것 겉모습에만 너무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에 전사님이 너무 마음이 아, 교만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의 수련회에 단 한 사람, 정말 하나님 부르시는 그 한 사람만 오더라도 정말 마음을 다해서 그 한 사람이 예수님 만난다면 그것을 좋게 해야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서 바라는 욕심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를 놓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뿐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딱 하나만 보십니다. 믿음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무기를 손에 쥐려고 하기보다, 여러분이 엄청난 무기를 손에 쥐려고 노력하기보다 지금 엄청난 믿음을 손에 쥐어야 될 시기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좋은 무기는 오직 단 한 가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 나의 삶의 주인이라는 사실, 하나님 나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믿는 것, 그 자리를 여러분들 사수하고 지켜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거 하나면 돼요. 뭐요? 믿음.